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헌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시가 대비해서 크게 변동성은 없는 자리인데 중요한 건 이 헌트 지금 쌍바닥 이후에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 임펄스 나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누차 좀 강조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일단은 상승세는 나왔는데 지금 상단 부근을 터치하고 윗꼬리가 달리면서 매도세가 연출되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런데 지금 이 매도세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앞으로의 헌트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보유를 하실 예정이시거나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접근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번 영상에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번 영상 조금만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먼저 이 헌트 같은 경우에는 저점, 그러니까 지지 라인이 확실하게 자리가 잡혀 있는 구간이었어요. 얼마에? 300원. 300원. 보통 이런 걸 round figure 자리라고 하는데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보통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300원이 깨지면 그 다음은 어디지? 라고 찾아보죠. 자, 그 다음은 어디지? 그 다음은 어딜까요? 자, 지금 이 구간이겠죠. 간단하게 보면 지금 한 이 구간쯤 될 것 같아요. 260, 270원. 그리고 이렇게 조금 더 내려보면은 한 250원쯤 되겠네요. 그죠? 250원쯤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300원이 깨지면 그 다음 구간은 얼마다? 250원이다. 자, 그러면은 300원이 깨지면 250원까지 갈 것 같으니까 그 전에 이 300원을 지켜내면 되겠다. 지켜내면 그 다음 저항 라인은 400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자, 이러한 심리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어쨌든 300원의 구간이 깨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이 헌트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차트가 무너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어떻게 되고 있다? 300원짜리가 지켜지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이 헌트 310원 부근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해 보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쌍바닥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고 310원 부근에서 매수하고 수익 보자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지금 이 당시에 제가 6월 28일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6월 28일 지금 보시면은 이때쯤이죠. 자, 이때쯤 시가가 310원이었고 저가는 308원이었는데 이 구간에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하셨다면 지금 얼마입니까? 대충 한 10%쯤 되겠죠. 한 13%, 14% 정도 되는데 한 10% 정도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서 이거를 10% 보고 매도를 했다라는 게 아니에요. 10% 보고 매도했다는 게 아니라 이 10%의 수익을 보시면서 앞으로 지켜보시는 거죠. 앞으로 지켜보는 거다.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자마자 마이너스 20%인 상황에서 이 차트를 지켜보시는 것과 플러스 10%인 상황에서 앞으로의 차트를 기다리시고 지켜보시는 거는 이 심리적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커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그거 아실 거예요. 내가 매수를 하고 매수를 했어요. 차트가 빠졌어요. 자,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20% 보고 있다고 쳐요. 마이너스 20.5%야. 그런데 자, 본전까지 올라왔어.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요? 매도를 먼저 하고 싶어요. 왜? 내가 매수를 하자마자 손실을 봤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 메모리가 있기 때문에 전부 다 이제 매수를 하자마자 손실을 보게 되면 내 본전이 왔을 때 매도부터 하고 싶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린 어때요? 300원, 310원 부근에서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수익 중이야. 10% 정도 수익 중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뭐 이렇게 하든 위에서 난리 부르스를 치든 간에 우리는 알바가 아니에요. 왜? 나는 궁극적으로 손실이 아니라 수익 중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래서 여러분들의 심리를 굉장히 여러분들도 스스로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내가 심리적인 압박감을 가지게 되면 조급해지는지 아니면 괜찮은지. 조급해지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뭐다? 매매에 대한 기준이 확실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고점에서 매수를 했어. 근데 내가 이 헌트에 대한 비중을 20%를 담아볼 거야. 나는 100만 원을 갖고 있는데 20만 원을 여기다가 투자를 해볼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서 이 고점에서 20만 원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돼요? 매매에 대한 기준이 잘못된 거죠, 그거는. 근데 잘하시는 분들은 대충 5만 원 정도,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여기다가 매수를 한번 해봅니다. 왜? 돌파 매매가 될 수 있으니까, 돌파 시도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3만원, 5만원 담지 말고 20만원 여기다 담을 걸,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laughs> 3만원에서 5만원 담았고 요게 추가적으로 수익이 난다고 하면 10,000원이 됐든 2만원이 됐든 중요한 건 뭐다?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한 거다. 자그마한 금액이라도. 그래서 어쨌든 여기에서 3만원, 5만원 담아놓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어쨌든 내가 생각하는 지지라인은 지금 이 구간이니까 여기에 도착하면 2차 매수하면서 평단가 내려보자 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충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380원의 비중을 한 20%를 담았다. 그리고 나서 나머지 80%에 대한 비중을 300원 정도에 담았다 라고 한다면 대충 그것도 한 310원에서 대충 한 320원쯤 될 거예요. 그죠? 저점 부근의 비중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또 된다? 결국엔 또 지금도 수익 중이다. 물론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10% 내지 20% 수익 중까지는 아니더라도 대충 한 5%에서 한 7% 정도 수익 중이겠죠. 자, 일단은 내 계좌에 파란불이 아니라 빨간불을 만들어 놓고 기다리는 거는 심리적인 요소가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 따라서 이 헌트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나오려고 한다면 일단은 380원을 돌파를 해주는지에 대한 여부가 가장 중요해요. 그렇지만 어쨌든 제 말씀 듣고 제 얘기 듣고 나서 지금 이렇게 310원에 적극 매수하신 분들 지금 매도하셔도 어차피 수익이니까 전부 다 축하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가려서 받지 않습니다. 그냥 편하게 010-2574-5810 헌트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앞으로 이 헌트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시는 분들, 보유를 예정이신 분들 전부 다 구별지어서 제가 하나하나 전부 다 모니터링 해가지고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제 그냥 관점에 대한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맘 편하게 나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는데 얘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냥 참고만 하시면서 그러면은 나도 이렇게 생각했는데 얘도 이렇게 생각하네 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더 좋은 결과가 나오면은 그것만큼 좋은 게 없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그냥 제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 없이 편하게 관점에 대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헌트에 대한 관점 공유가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방향성에 대한 플랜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010-2574-5810으로 그냥 헌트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여러분들 비중관리까지 다 해드릴 거예요. 초보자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비중관리까지 해드릴 거고 슈팅 시점까지 언제나 얼마나 걸리냐 요런 것들까지 제가 전부 다 확인해서 최대한 빠르게 안내를 드려볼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010-2574-5810으로 헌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헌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